자산의 격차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5억 2천만 원 정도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 시기에 갈아탔다면 훨씬 더 자산을 더 키울 수 있었던 거예요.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저희가 1주택 갈아타기를 하게 되면 기존 집을 뭐 팔 수도 있고 아니면 임차를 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 근데 임차를 줄 때 이걸 전세를 주는 게 좋은지 월세를 주는 게 좋은지 좀 고민하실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리가 1주택 갈아타기를 할 때 전세가 더 유리한지 월세가 더 유리한지를 계산하는 방법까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덧붙여서 그렇다면 저희가 1주택 갈아타기 할 때 어떤 곳으로 정말 갈아타야 할지 좀 구체적인 방법을 최대한 쉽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꼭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1주택 갈아타기 할 때 요즘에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존 집이 있잖아요. 그걸 팔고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임차를 놓을 수도 있어요. 요즘에는 정말 전세가 잘 안 맞춰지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월세가 좀 더 수요가 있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정말 뭐 월세를 줄지 아니면 뭐 전세를 줄지 또 고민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또 투자금 마련을 하기 위해서 기존 집을 뭐 임대를 놓고 다른 곳으로 나는 월세 살면서 또 그 돈을 가지고 확보된 뭐 전세 보증금을 가지고 다른 곳에 또 나중에 내가 갈아타고 싶은 집을 사놓을 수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계속 한 집에서만 살았다면 내 집을 임대를 줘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떤 프로세스로 움직이는지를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희가 보통 이걸 전세 끼고 매매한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매매를 하는데 이거 전세를 동시에 맞춰가지고 거기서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매매 잔금을 치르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부터 제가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기존 집에 살고 있더라도 마음에 드는 집을 살 수가 있잖아요. 꼭 우리가 산다고 해서 실입주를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내가 그 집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미리 사놓을 수도 있잖아요. 요즘에는 그런 식으로도 이제 갈아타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 마음에 두고 있던 곳을 계속적으로 가보고 하면서 그런 집을 하나, 그런 아파트를 하나 정하게 됩니다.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부동산에 계약을 할 때 미리 소장님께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소장님, 저는 이 집에 실거주를 할 것이 아니라 제가 나중에 이 집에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매매를 하면서 바로 전세를 맞추고 싶습니다. 아니 월세를 맞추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제 소장님께서는 되게 경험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알아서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사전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매매에 대한 잔금을 하잖아요. 이 매매에 대한 잔금을 하는 날에 이 전세나 월세에 대한 그 잔금도 같이 하게 돼요. 그 한 날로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잔금일 전까지 우리가 꼭 전세든 월세든 그 임차를 맞추어야 돼요. 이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전세 매물을 최대한 많은 부동산에 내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이제 부동산 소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물건을 다른 부동산에 풀어놓는 걸 되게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팁을 드리면 꼭 가계약금을 붙이기 전에 부동산 소장님에게 제가 이 임대 매물을 다른 부동산에도 꼭 내놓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저희가 체크할 게 있는데 내가 마음에 드는 이 아파트가 있을 때 이 아파트의 전세나 월세 매물 개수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의 전세나 월세 매물 개수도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저희가 보통은 네이버 부동산에 가서 전세나 월세로 이렇게 세팅을 하면 매물 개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전세 같은 경우에도 전세가의 최저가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가장 보수적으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이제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내 투자금이 되잖아요. 그만큼 내 돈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때 또 중요한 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잔금일 때까지 전세나 월세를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그 기간 동안 잘 안 맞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잔금일을 길게 잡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희가 만약에 이런 이야기를 안 하면 부동산 소장님들께서는 뭐 2달이나 3달 정도로 짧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 부분도 가계약금을 붙이기 전에 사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제가 현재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꼭 잔금일에 전세나 월세를 맞춰서 잔금을 치러야 됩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최소 한 4개월 이상 넉넉히 이렇게 잔금을 잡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제가 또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학군지는 정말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학군지가 뭐냐면 학군이 좋은 동네예요. 중학교 학군이 좋다, 고등학교 학군이 좋다 이런 동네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곳들은 겨울방학에 전학하는 수요가 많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 이유가 뭐냐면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이 학기 중간에 전학을 하면 적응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이렇게 원하는 중학교나 고등학교가 있는 곳으로 이사를 해서 새로운 학기 시작할 때 반 배정이 새로 되잖아요. 그때 이렇게 아이가 학교에 가게 되면 다른 아이들도 이제 반이 바뀌었기 때문에 적응하는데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학군지는 겨울방학 때 임대 수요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 겨울방학이 지나고 나면 임대 수요가 정말 적어요. 그래서 여기가 학군지인지를 꼭 이제 부동산에 좀 확인을 하셔가지고 요 시기에 맞춰가지고 임대를 맞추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임대를 맞출 때 또 팁이 있는데요. 저희가 보통은 뭐 부동산에 찾아간다거나 아니면 전화로 일일이 얘기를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제가 임대를 맞춰보니까 최대한으로 좀 많은 곳에 내 매물을 내놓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문자로 이렇게 많이 보내고 있어요. 문자로 50군데, 뭐 100군데까지 이렇게 보내는데 이렇게 보낼 때는 제 임대 매물에 뭐 동호수, 평형, 내가 원하는 뭐 전세 가격, 월세 가격을 이렇게 기재를 하고요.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옵션의 상태도 다 넣습니다. 뭐 시스템 에어컨이 5대면 5대, 뭐 제가 또 해드릴 수 있는 부분, 뭐 옵션에 대한 사항들을 다 넣고요. 뭐 입주 청소를 해줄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도 혜택을 드릴 수 있으면 다 넣고 줄눈이나 뭐 탄성 코트 같은 것도 해줄 수 있으면 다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사진도 같이 넣어요. 보통 저희가 집을 보러 갈 때 사진을 많이 찍어 놓으면 되게 유리해요. 그래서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게 있다고 하면 같이 첨부를 해서 보냅니다. 이렇게 하면 소장님들께서는 더 이상 저에게 물어볼 게 없어요. 그 모든 내용이 문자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보시고 이 집에 들어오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바로 연락이 옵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많은 곳에 임대 매물을 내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갈아타기를 하실 때 뭐 집을 미리 사놓는다고 했을 때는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 리스크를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그 가장 큰 리스크가 그 잔금일 때까지 우리가 전세나 월세를 못 맞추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집이 3억이라고 하면 이 3억이라는 돈이 전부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내가 임대를 못 맞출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미리 저는 계약을 하기 전에 대출이 가능한지를 꼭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대출이라고 하면 보통 은행에 직접 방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요즘에는 대출 상담사를 통해서 유선으로도 충분히 상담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대출 상담사 같은 경우는 내가 살려고 하는 그 아파트 인근에 있는 부동산에 여쭤보시면 명함을 주시거나 아니면 연락처를 몇 군데 이렇게 다 알려주시거든요. 그러면 그런 곳에 연락을 해서 유선으로라도 나의 좀 정보를 알려드리면 대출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를 잘 알려주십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또 대출이 가능한지 미리 알아놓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임대를 놓을 때 전세가 유리한지 월세가 유리한지에 대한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셔서 그 아파트의 매매 가격, 전세 가격, 월세 가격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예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가 평택의 쌍용 스윗 다톰이라는 아파트인데요. 제가 이 아파트를 선택한 이유는 14평의 가격이 3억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설명을 드리기 편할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 아파트를 보니까 매매 가격이 3억 정도 되고요. 전세 가격이 보수적으로 봤을 때 2억 정도입니다. 월세 가격이 보증금 2천에 월 100만 원 정도가 되어 있었어요. 요 예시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에서 전월세 전환율 계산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 검색을 하시면 전세가 유리한지 월세가 유리한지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미리 계산을 해봤어요. 지금 이게 전세에서 월세로 이렇게 전환을 하는 건데요. 전세금 여기에는 저희가 2억 원 넣으시면 되고요. 월세 보증금에는 그러니까 2천만 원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전월세 전환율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한국은행 기준 금리를 기준으로 넣으시면 돼요. 근데 지금 한국은행 기준 금리를 검색을 해보면 한 3.5% 정도 됩니다. 3.5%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임대료 인상률 같은 경우는 기본 세팅이 5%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5%로 그냥 이렇게 놔뒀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전세 가격을 월세로 전환했을 때는 월 55만 원 정도가 적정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현재 월세가 보증금 2천에 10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 전월세 계산기로 계산한 것보다 훨씬 더 높게 나와요. 이럴 때는 이 전세보다 월세를 놓는 것이 확실히 더 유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가 좀 있습니다. 제가 잠깐 설명도 드렸지만 요즘에는 전세 사기에 대한 뭐 이런 부분들도 좀 영향을 주고 있고요. 워낙 전세가 잘 안 맞춰지는 상황이에요. 전국적으로 보면 전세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가 오르면서 전세자금 대출 금리도 같이 오르면서 이에 부담을 느낀 분들이 월세를 많이 사시려고 해요. 그래서 월세에 대한 수요가 많이 가게 되면서 월세가 예전보다는 많이 상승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내가 가고 싶어하는 그 아파트 단지마다 전세 가격이나 월세 가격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꼭 감안을 하시고 직접 계산을 해보시고 결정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파트가 매매가 3억이고 전세가가 2억이라고 하면 단순하게 전세를 맞춘다고 했을 때는 1억이라는 돈이 들잖아요. 그러면 이걸 아파트에 지금 나와 있는 월세 가격으로 맞춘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제가 또 계산을 해볼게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보통은 주택담보대출이 60%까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60%가 가능하다고 했을 때는 3억에 60%니까 1억 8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이 1억 8천만 원을 내가 대출을 받았다고 했을 때 월 이자가 얼마가 되는지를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1억 8천을 가지고 제가 네이버에서 대출 계산기를 한번 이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근데 대출 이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한 6도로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1년 이자가 한 80만 원이고 이거 월로 계산을 하니까 90만 원이 나왔어요. 월 90만 원인데 월세를 보증금 2천에 월 100만 원 세팅을 하게 되면 이자로 90만 원을 낸다 하더라도 원이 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더라도 월세가 조금 더 유리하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아파트 단지마다 전세 가격, 월세 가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내가 가고 싶어하는 단지의 전세가, 월세 가격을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월세로 맞추느냐, 전세로 맞추느냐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할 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정말 내가 대출이 그만큼 가능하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저희가 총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해서 DSR을 보거든요. DSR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부채, 빚이 있다고 하면 그걸 그 한도에 다 넣어버려요. 내가 만약에 신용대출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이 부채에 잡히기 때문에 한도가 확 줄어듭니다. 신용대출이 있는 경우에는 이 대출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이런 부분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전세를 놓는다고 했을 때도 요즘에 전세 가격이 계속 낮아지면서 역전세가 나는 곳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만약에 지금 내가 전세를 맞춘다고 해도 추후에 혹시나 역전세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자금을 더 넉넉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걱정이 된다고 하면 또 오히려 월세로 세팅하는 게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다 생각을 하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 1주택을 파는 게 맞을지 아니면 보유하는 게 맞을지, 만약에 내가 갈아탄다고 했을 때 어떤 곳으로 갈아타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정말 많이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그 1주택이 정말 똘똘한지 똘똘하지 않은지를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똘똘하다 똘똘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게 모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판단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뭐냐면 만약에 이 도시라고 하면 보통 이제 소도시를 제외하고는 구 단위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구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의 가격을 기준으로 얘 상위 30%에 드느냐입니다. 근데 이걸 간단하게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아실 사이트에 가시면 순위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내가 원하는 그 지역, 그 구를 선택하시고 평형을 31평에서 35평으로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조회를 쭉 하면 가장 가격이 비싼 아파트부터 쭉 나옵니다. 그러면 가장 가격이 비싼 그 아파트의 가격에 곱하기 70%를 하면 상위 30% 아파트가 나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쉽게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부산 해운대구에 있는 아파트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부산 이렇게 선택을 하고 해운대구 그리고 31평에서 35평으로 이렇게 해서 쭉 검색을 해보면 가장 1등이 트럼프 월드 센텀이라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가 최근에 거래가 된 가격이 12억 원이에요. 그러면 12억 원 곱하기 70%를 하면 한 8억 정도까지가 상위 30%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데 내 아파트의 가격이 요 사이에 드는 아파트라고 하면 충분히 똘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가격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이유는 이 가격 안에 이 수요와 입지가 반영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정말 원하는 곳이 있으면 돈을 더 주고서라도 그 아파트에 살려고 해요. 그래서 이 가격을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해요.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 내가 만약에 요 30% 안에 드는 아파트라고 하면 충분히 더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가격이 빠져서 고민이라고 하시면 주변을 둘러보셔야 돼요. 이게 내 아파트만 지금 가격이 빠지는 게 아니라 다른 아파트도 가격이 다 빠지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는 이걸 지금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금리 인상이란 리스크가 없어져야지 제대로 이 아파트의 가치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에 든다고 하면 무리하게 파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아파트가 상위 30% 안에도 들지 않고 이 아파트보다 훨씬 더 좋은 곳으로 갈아타기를 하고 싶다는 확신이 들었을 때는 저는 그렇게 갈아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갈아타기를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 가격을 가지고 판단하잖아요. 그러면 가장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파트보다 더 비싼 아파트로 갈아타기를 한다. 저는 그 갈아타기는 정말 좋은 갈아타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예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대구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여기 대구 수성구에 있는 범어 힐스테이트 아파트와 대구시 동구에 있는 이안 동대구라는 아파트입니다. 이안 동대구라는 아파트도 신축 아파트예요. 만약에 내가 이안 동대구라는 아파트에 사는데 범어 힐스테이트로 내가 갈아타기를 한다 했을 때는 정말 갈아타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가격에서 큰 차이가 납니다. 그 아파트도 다 현장을 가봤어요. 근데 이안 동대구도 좋은 아파트지만 주변 상권이 너무 미약하고요. 학군이 이 범어 힐스테이트와는 비교도 안 됩니다.
반면에 범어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대구 수성구 중에서도 가장 좋은 입지인 범어 4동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 현장에 가보시면 주변이 다 학원가로 완전히 밀집이 되어 있고요. 그 학원가를 다 걸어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대구에서 가장 좋은 학군인 경신중학교, 경신고등학교가 있고 그 주변에도 정말 좋은 학교들이 다 포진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입지로 봤을 땐 비교가 되지 않고 결국 가격에 그게 지금 현재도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2018년도에 이안 동대구에서 내가 범어 힐스테이트로 갈아타기를 했을 때 자산의 격차가 얼마나 생겼을까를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2018년도에 이안 동대구 같은 경우는 4억 5천만 원 정도였어요. 근데 이 고점이었던 21년도에는 가격이 6억 7천 정도가 됐습니다. 근데 범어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2018년도에 가격이 9억 6천만 원 정도였고요. 현재 이제 고점이었던 21년도 가격이 17억 원이었어요. 그래서 이안 동대구 같은 경우는 그 기간 동안 2억 2천이 올랐고요. 범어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그 기간 동안 7억 4천이 올랐어요. 같은 기간이긴 하지만 범어 힐스테이트가 훨씬 많이 올랐어요. 자산의 격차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만약에 이안 동대구에서 범어 힐스테이트로 갔다면 5억 2천만 원 정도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이안 동대구에서 범어 힐스테이트로 그 시기에 갈아탔다면 훨씬 더 자산을 더 키울 수 있었던 거예요. 이런 갈아타기를 잘 하기 위해서는 최대한으로 내가 미래에 갈아타기를 할 곳을 공부를 해두셔야 돼요. 저희가 보통 아실이나 네이버 부동산 보시면 최근 나오는 매물 가격도 확인할 수 있고 급매물도 보실 수 있고 최근 거래된 가격들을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추려 놓으시고 계속적으로 시간이 나실 때마다 현장에 가야 돼요. 현장 가서 또 부동산 소장님도 만나가지고 최근에 뭐 거래가 정말 잘 되는지 다른 사람들은 내 집 마련을 하는지 이런 정보들을 계속 들어보시고 매물도 한번 받아보는 이제 그런 노력이 있어야지 저는 정말 좋은 갈아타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같은 시장은 투자자 측면에서 본다면 투자를 하기 좋은 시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어요. 근데 저는 실거주 측면에서는 갈아타기를 한다는 측면에서는 너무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예전에는 정말 가고 싶어 했던 그런 아파트의 가격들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급매물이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예전에는 내가 엄두도 못 냈는데 지금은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갈아타기를 하는 입장에서 보신다면 지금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우리가 품도 파시고 발품도 좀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오를 때 많은 분들은 이게 투기 수요에 의해서 움직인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그런데 이 투기 수요라는 것은 결국엔 되게 미미해요. 그 지역이 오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실수요자들이 집을 계속적으로 사줘야 되거든요. 내가 내 집 하나 좋은 곳에 마련하기 위해서도 우리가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정말 공부를 하기 좋기 때문에 그런 곳에 좀 관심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공부를 좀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1주택 갈아타기를 하실 때 전세나 월세를 놓는 것 중에 전세를 놓는 게 좋은지 월세를 놓는지 좋은지에 대해 좀 말씀을 드렸고요. 또 추가적으로 어떤 곳에 갈아타기를 하면 좋은지에 대한 제 생각을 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내 집 마련이나 갈아타기에 대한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